메뚜기 같은데. 나 전에 손으로 많이 잡았는데.
너 안 죽어? 어, 비닐 쓰레기다.
진짜 버려. 미안해요. 꼬였어요.
오케이, 됐다. 하나 클리어.
연가시다.
연가시? 이게 연가시가 뭐야?
요거.
연가시? 철 아니야, 이것도? 일단 이런 면 연가시가 하천에 살긴 하지만 진짜 이런 데 있는 건 좀 말이 안 되는데. 여기 쓰레기 있다. 이런 투명 쓰레기도 분해되는 데만 수백 년이 걸리기 때문에 버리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건 일단 쓰레기가 아니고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저쪽에다 갖다 두고, 어? 쓰레기 발견! 이거는 여기다 못 버리고 한 번만 이상한 게 됐다. 이 정도면 많이 모았으니까 일단 여기다 버려. 어? 뿌이! 어! 이것은 무슨 벌레지?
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뭔 나쁜 놈아.
<laughs>
어! 어!
너 안 징그러워?
오! 대박.
쳐.
우와.
아, 난 나쁜 사람이 될 거야. 쳐.
오! 날라갔어.
해봅시다.
얘는 마리아가 아니라 마피아예요?
뜬뜬 뚜루둔.
마피아 누구냐 도대체.
엎드려주세요.
아베 아니야, 아베.
모두 다 일어나.
누구를 살릴까요? 아, 몰라. 아, 뭐. 줘봐, 줘봐, 줘봐.
이건 무슨 상황? 이건 무슨 상황?
오래 버티기? <laughs> V 한번 해주세요.
뭐라고?
우리 반 부회장.
야, 시작.
V 한번 해주세요.
야, 아, 싫어. 야, 이런, 야, 이런 건 찍어야 돼.
초상권 침해.
초상권 아니 모자이크 할 거야. 상관없어. 자, 내려가세요. 준비 시작. 지승민 씨 나오세요.
나는 지금부터 예수님이다.
예수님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
나 안 내려가는데?
오이 씨 깜짝아. 아, 내려가세요. 이상한.
나 다리 떼고 있으래. 내가 잡고 있을게.
아니야, 아니야.
누워갖고. 다리 물고기 한 입에 먹었을 때. 아니, 누워서 가야 돼. 너를 기원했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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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씨에프 한번 찍어볼까?
내가 먼저 찾았어.
달리기 위해서. 근데 여기 어떻게 왔어? 이게 어디 인정? 아, 뛰어.
어?
아니요. 재밌는 광경이군. 의사, 뒤 돌아. 얘. 트롤이네.